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전편에서는 이제 사랑과 깨어있음의 결합, 이제 불교적인 깨어있음과 영성의 그 사랑이 결합됐을 때 우리의 그 수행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사실은 이게 이제 그 지금 기술적으로는 전부 이제 융복합 시대라고 그러는데, 우리 이제 정신계 쪽에서도 이렇게 수행 쪽에서도 본성과 영성을 결합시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 사실은 이게 무슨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고, 뭐 예를 들어 본성은 불교고 영성은 기독교고 뭐 이렇게 나눠지는 문제가 아니고, 우리 인간의 문제로서 볼 때는 당연히 결합되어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 인간 안에 있는 거지, 본성과 영성이 무슨 뭐 본성은 불교에 있고 영성은 기독교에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인간 안에 있는 것이 이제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갈라져, 종교적으로 갈라져 있을 뿐이기 때문에 하등 결합 못할 이유가 없다. 오히려 종교인이 아니고 수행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인간 안에 들어와서 인간적인 체험을 중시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은 진작 이루어졌어야 될 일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 영성 중에 또 하나 이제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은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가슴에 들어가면 이제 은총을 이제 그 신의 은총을 이슬비에 젖어가는 봄꽃처럼 우리 존재를 신의 은총 속에서 온전히 축복 속에서 이제 이렇게 그 존재감을 이제 가질 수가 있는데, 상당히 그 수행인으로서는 반드시 증득해야 될 그런 영성이죠. 그 은총과 깨어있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선 은총과 깨어있음 이전에 도대체 그럼 은총과 사랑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먼저 좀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같은 점은 일원성의 절대적 영성이라는 면에서는 같아요. 그 은총도 그 이원성의 세계의 어떤 것도 이 은총을 흠을 낼 수가 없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은총은 이원성의 모든 감정에 대해서 권능을 가져요. 그게 일원성 영성의 특징입니다. 이원성 세계에 대해서 일원성 세계가 갖는 파워, 즉 권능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권능이라는 거를 불교보다는 기독교에서 많이 들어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세계에 갖는 거를 어떤 권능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의미도 물론 있겠죠, 종교적으로는. 그러나 우리는 수행인들 입장에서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체험해 봤을 때, 우리가 영성을 획득했을 때 가슴에서, 영적 가슴에서 영성을 획득했을 때 우리의 이원성 세계에서 겪는 모든 희노애락은 이 은총과 사랑이라는 이러한 종류들의 영성의 어떤 그 정서들이 절대적으로 그 권능을 갖더라. 누르더라 이 말이지, 힘으로. 이게 포스가 아니고 파워죠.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여기서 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그 고차는 저차를 포함하거든요. 그래서 은총과 사랑이 비록 우리의 이원성 세계의 그 부정적 감정들에 대해서 권능은 갖지만 그것을 없애진 않아요. 그것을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은총과 사랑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거예요, 이게. 인간의 비록 부정적이라 하더라도, 부정적 감정이라 하더라도 인간의 정서가 싹 없어지고 그 위에 다시 은총과 사랑이 덮여진다 그러면 좀 인간적인 맛이 좀 덜하죠. 어떤 신성으로만 드러나고 인성은 좀 묻히는 건데 그게 아니고 인성이 그대로 드러난 상태에서 인간의 희노애락이 그대로 드러난 상태에서 은총과 사랑이 가을비에 곡식이 익어가듯이 곡식이 그 수분을 받듯이 그렇게 그런 관계에 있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점은 뭐냐 하면 은총과 사랑이, 은총은 체험해보면 좀 여성적이에요. 근데 사랑은 좀 남성적이죠. 그러니까 그 은총은 좀 수동적이라 그러면 사랑은 좀 능동적이에요. 그리고 은총은 정서적으로는 좀 은은함이 있어요. 은은한 잠잠함 뭐 이런 어떤 그 고즈넉함 이런 게 있고, 이게 이제 저녁이라고 그런다면 사랑은 아침으로서 충만함, 동적인 그런 어떤 그 생동적인 느낌이 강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은총은 여성적이고 사랑은 남성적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게 여러분 이걸 체험해 보시면 돼요. 이걸 뭐 외울 게 아니죠. 체험해 보면 그 체험에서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은총은 신의 은총 속에 있기 때문에, 신의 축복 속에 있기 때문에 자기를 낮추죠.
수행인들의 어떤 그 절대적인 덕목이잖아요. 자기를 낮추는 게. 예. 은총 속에서는 자기를 드러내질 않아요. 신의 은총 속에 자기를 무한히 낮추고 신을 무한히 높임으로 인해서, 뭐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요. 어떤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무아에서 오는, 자기를 낮춤으로써 오는 그런 어떤 행복함이 있다고요. 근데 이제 사랑은 자존감을 높여줘요. 자기를 낮추는 것보다는 자존감을 높여준다. 그 다음에 이제 은총은 약간 그 장단, 장조, 단조가 있다 그러면 약간 단조의 느낌이 강해요. 그렇다고 슬픈 건 아닙니다. 예, 단조적인 느낌이 강해요. 그러니까 사랑에 비해서 단조라는 거죠. 근데 사랑은 장조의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은총은 한국인의 정서가 대표적인 게 이제 아리랑 노래잖아요. 아리랑이라고 하는 노래의 특징상 이 단조의 노래인데, 아리랑 정서에 맞는 한국인의 정서에 은총은 잘 부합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은 자존감이 약하거나 감정 치유할 때 자존감을 높여주거나 부정적 감정을 치유하고 정화할 때는 아주 강점이죠. 사랑은. 이런 어떤 특징들이 있다. 그러니까 똑같은 그 영성인데도 은총은 약간 마이너스적인 기운이 많은 거고 사랑은 약간 플러스적인 기운이 많다. 그래서 이제 그 성자들을 보면 신의 은총 속에서 평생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죠. 예, 그분들의 자서전 같은 거 보면 이것이 가슴에서 그대로 얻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행하시는 분들도 은총을 이렇게 경험하시는 분들은 많이 눈가에서 촉촉히 눈물을 보이시고 그래요. 그게 뭐 슬퍼서 그런 게 아니죠. 어떤 깊은 어떤 내적인 그 즐거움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건 약간 사랑에 가까운 거고요. 어떤 은은함이라든가 어떤 정서적인 내적인 충만함인데 그것이 충만한적인 충만함이 아니고 수동적인 충만함? 예, 뭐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예, 뭐 알아들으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좀 눈가가 촉촉해지시고 눈물을 보이시고 그래요. 은총은 신의 이제 무한한 그 감사를 표시하는 거죠. 은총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감사하고도 좀 비슷한 의미가 있어요. 느낌이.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영성적인 측면이고, 그럼 우리가 불교에서는 의식이 깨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불교적인 수행이 없으신 성자들을 보면 그냥 은총 속에 잠겨 있는 것을 많이 봐요. 그분들의 자서전에 보면. 그래서 신과 하나가 되면서 무한한 신의 축복 속에서, 축복인데 이 사랑의 축복하고 좀 달라요. 은총은. 그래서 이제 그런 특징들을 많이 내는데, 우리는 이제 뭐 그렇게 수행을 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 뭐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근데 이제 수행자, 이제 불교적인 수행을 먼저, 이제 한국 수행자들은 이제 불교적인 그런 것을 먼저 좀 이렇게 많이 체험을 먼저 하기 때문에 불교에 대한 미련이 남을 수 있을 수가 있죠. 불교에 대한 깨어 있음과 이제 은총이 결합을 할 때 은총 속에 잠겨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성과 본성을 동시에 수행할 수가 있어요. 의식은 깨어 있는데 내 존재 상태는 지금 은총 속에, 신의 은총 속에, 무한한 은총 속에, 감사 속에 있다. 참으로 한번 여러분도 경험해보고 싶은 그 마음이 들 거예요. 깨어있음으로 있기도 힘들고, 그다음에 은총 속에 있는 것도 사실은 힘든데, 가슴에서 이 두 가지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실현되고 특히 같이 동시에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참으로 참 놀랄 만한 일이죠. 놀랄 만한 일인데 그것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는 이제 사랑 속에 깨어 있음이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말을 했고요. 오늘은 사랑이 좀 양의 기운이라 그러면 똑같은 영성에서도 약간 음의 기운 속에 들어있는 그 은총을 가지고 또 불교적 수행법인 깨어있음과 결합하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가슴에서 영성과 함께 깨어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